안녕하세요. 준서티비입니다. 오늘은 레고랜드에 왔어요. 여기는 아직 눈이 많아서 좋았어요. 그래서 얼음차기도 할 수 있었어요. 지금은 기차를 탔어요. 이제 곧 출발할 거예요. 다음으로는 파란색 경찰차를 탔어요. 옆에 경찰분이 있어요. 아쉽게도 이 경찰차는 운전대가 돌아가지 않아요. 지금은 빨간 자동차를 탔어요. 이 자동차는 놀랍게도 핸들이 돌아가요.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요? 제가 좋아하는 닌자고 마을에 왔어요. 이건 제이의 번개훈련이에요. 이건 시간 제한이 있고 불 들어오는 버튼을 누르면 점수가 일씩 늘어나요. 바로 옆에는 돌아가는 기구가 있는데 발을 구르면서 올라타면 정말 어지러워요. 준서티비는 괜찮지만 여러분은 어지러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타세요. 이제 닌자고 놀이기구를 타러 갈 거예요. 이 게임은 쓰리디 안경을 끼고 하는 거랍니다. 화면에 거미와 괴물들이 나오고 손을 앞으로 했다 뒤로 했다 하면 닌자고볼이 날아가요. 닌자고 칼을 사러 왔는데 가장 강해 보이는 황금칼로 골랐어요. 멋지죠? 이 놀이기구는 바이킹인데요. 어떤 분들에게는 어지러울 수 있어요. 여기는 드라이빙 시티예요. 여기서 제가 자동차 운전을 해볼게요. 정말 재밌어요. 신호도 잘 지키고 표지판도 잘 보면 면허증을 받을 수 있어요. 이제 레고랜드를 나왔고 호텔에 왔어요. 이 호텔에는 침대가 두 개 있고 레고랜드와 가깝고 책을 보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탁자도 있어요. 이 닌자고 황금칼은 제가 보기에 가장 좋아 보여요. 이건 칼처럼 보이지만 도끼였어요. 지금까지 준서티비였습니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